안녕하세요, 푸우작가입니다. 오늘은 미니가 아닌 스탠다드형 슬라이더를 가져왔습니다. 짐벌과 연결해서 미니 지미집처럼 사용이 가능한 핫도그 모터 슬라이더 쓰리입니다. 자, 한번 가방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는데 어, 가방은 좀 퀄리티가 <laughs> 영 그러네요. 일단 꺼내 볼게요. 자, 됐습니다. 아이고, 물론 제가 미리 꺼내서 사용을 했기 때문에 어, 사용의 흔적들이 좀 있죠. 자, 슬라이더 본체하고 모터, 벨트 케이블이 있고요. 자, 유에스비 케이블 있고요. C타입이죠. 어, 뜯지도 않은 작은 볼 헤드 하나 들어가 있고요. 자, 타임랩스 케이블이죠. 네, 이 점 오 파이하고 소니 멀티 단자. 본인이 가지고 계신 카메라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각 사이즈들별로 들어있는 육각 렌치. 자, 요렇게고요. 요 작은 볼 헤드를 사용하기는 좀 그래서 요거를 빼고 제가 원래 가지고 있던 요 맨프로토 비디오 헤드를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레일은 카본 소재로 되어 있어요. 어, 단단하면서도 가볍죠. 그리고 팔로우 샷과 파노라마 샷을 위한 폴이 이렇게 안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어, 이런 식으로 움직여서 패닝 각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또 각도 조절이 가능한 작은 다리들이 있어서 로우 앵글 촬영이나 테이블 촬영 시 삼각대 없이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제가 받은 녀석은 육십 센티미터짜리인데요. 팔십, 백, 백이십짜리들도 있으니까 원하시는 길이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슬라이딩은 상당히 안정적이고 부드럽습니다. 슬라이더는 이동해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가격대 슬라이더 중에 차량으로 이동 후에 고무 패킹이 어긋나거나 나사가 헐거워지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이렇게 되면 주행 시에 마찰이 생겨서 영상에 잔떨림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이걸 나중에 발견하게 되면 footage를 통째로 버리거나 일일이 보정을 해줘야 돼요. 아, 이거 머리털 다 뽑힙니다. 그런데 이 녀석은 만듦새가 상당히 견고해요. 꽤 터프하게 자주 이동을 했음에도 잔고장 없이 부드러운 슬라이딩을 보여줬습니다. 자, 이제 전동 모터를 달아보겠습니다.
먼저 모터 유닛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전원 버튼과 에이 비 버튼, 노브 버튼 이렇게 네 개의 버튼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측면에는 타임랩스를 위한 이 점 오 파이 단자와 전원 공급을 위한 유에스비-C 단자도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배터리 그립이 보이는데요. 일반적인 슬라이더 마찬가지로 소니 F타입 배터리로 구동됩니다. 또 장시간 촬영을 위해서 유에스비-C 단자를 통한 외장 배터리 구동도 가능합니다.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F타입 배터리를 아예 연결하지 않고 외장 배터리로만 사용하게 되면 이게 가끔 연결이 끊어질 때가 있더라고요. 안전하게 F타입 배터리를 연결하시고 추가로 외장 배터리를 사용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전력 효율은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제가 오피스 필라테스 촬영이 있어서 에프 칠오공 배터리로 한 네 시간 정도 쉬지 않고 계속 연속 구동을 해봤는데요. 사용 후에 배터리가 한 절반 정도 남아있더라고요. 아마도 에프 구칠공 같은 걸 붙이면은 하루 종일 구동하셔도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 어, 이런 종류의 슬라이더들은 모터 유닛 시스템이 거의 비슷합니다. 보시면 안쪽에 이렇게 톱니바퀴 보이시죠? 예, 요리로 톱니 케이블을 이렇게 통과시켜서 이렇게 연결하는 시스템이에요. 자, 케이블을 연결하기 전에 먼저 모터를 나사를 이용해서 고정시켜줍니다. 아, 이 녀석이 핫독 이 점 영에 비해 달라진 점이 있습니다. 이 톱니 케이블을 고정하는 클립이 자석으로 바뀌었어요. 이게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어, 이렇게 양쪽으로 자석이 붙어 있어요. 기존에는 클립을 조여서 이 케이블을 이렇게 잡아주는 형태였는데 이제는 자석으로 이렇게 착 부착하는 형태예요. 어, 이거 아주 편하더라고요. 자, 먼저 이렇게 한쪽을 붙인 후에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모터 밑으로 이렇게 연결을 합니다. 그리고 쭉 뽑아서 반대쪽 자석에도 붙여주세요. 자, 이제 연결은 다 됐고요. 이제 케이블이 좀 늘어져 있기 때문에 이걸 늘어지지 않게 팽팽하게 해줘야 되는데요. 자, 측면 안쪽으로 보시면 짠! 육각 렌치가 숨어 있어요. 아, 요것도 자석으로 되어 있어서 따로 분실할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 이 녀석으로 측면에 있는 육각 홀을 조여줍니다. 아, 이 케이블이 느슨하면은 무빙 시에 털털거릴 수 있고요. 그렇다고 너무 팽팽히 조이시면 튈 수가 있어요. 자동차 공기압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늘어지지만 않게 대충 요 정도 조이시면 설치는 끝났습니다. 이 핫독 슬라이더는 스마트폰을 이용한 무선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와이씨 어니언이라는 앱으로 구동되는데요. 자, 그러면 온라인이라고 뜨죠? 네, 그럼 눌러주세요. 그러면 요렇게. 자, 지금 연결이 된 거고요. 저 에이 비 포인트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A 포인트를 정할게요. 쭉 가서 내가 원하는 대로. 자, 요쯤 컨펌. 자, 그 다음에 B 포인트.
Confirm. 자, 그 다음에 밑에 보면은 video shot하고 timelapse 있죠. 자, 저희는 이제 video shot으로 갈 거니까 누르고, 자, 그럼 요런 화면이 뜹니다. 스피드를 쭉쭉 조절할 수가 있죠. 영 퍼센트부터 백 퍼센트까지. 자, 요거를 원하는 속도로 조절을 해줘요. 스피드를 백으로 두고, 자, 플레이. 이쪽에 보면 auto 버튼 있죠. 요걸 이렇게 켜두시면은 계속해서 자동 주행이 됩니다. 인터뷰나 운동 영상 촬영 시에 적절히 세팅해 두시면 아주 유용합니다. 굉장히 말을 잘 듣는, 말 잘 듣고 절대 흔들리지 않는 촬영 감독 하나를 둔 셈이 돼요. 자, 다음은 팔로우 샷을 한번 해볼게요. 먼저 카메라를 슬라이더 중간에 두시고요. 피사체와의 거리에 따라서 follow pole 각도를 잡아줍니다. 그리고 플레이. 이런 식으로 팔로우 샷은 배경은 흐르면서 피사체에 집중시킬 수 있기 때문에 느리면서도 다이나믹한 영상을 얻게 해줍니다. 자, 그리고 pole 각도를 반대로 세팅하면 파노라마 샷이 되겠죠. 자, 그 다음은 짐벌과 연동된 무빙입니다. 언젠가는 이게 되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는데 결국은 지미집처럼 쓸 수 있는 슬라이더가 나오네요. 현재 위빌에스와 위빌랩, 로닌 시리즈들은 전부 연결이 된다고 하는데요. 저는 위빌에스로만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디제이아이 로닌 시리즈를 쓰기 위해서는 이런 모양의 아답터가 따로 필요하더라고요. 근데 그걸 저한테 안 보내줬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위빌에스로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그 외 짐벌들은 와이씨어니언 유튜브 채널에 가시면 연결 방법이 나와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저는 지금 두 개가 다 연결이 되어 있는데 product 카테고리 가셔가지고 본인이 가지고 계신 짐벌 연결을 하시고요. 클릭하셔서 자, 위쪽 누르시면 슬라이더하고 stabilizer 이렇게 연동시킬 수 있는 메뉴가 나오거든요. 자, 슬라이더, 짐벌은 위빌에스 이렇게 연결이 됐죠. 그럼 밑에 Enter Interlink Mode 누르시면 연결이 된 거예요. 먼저 포인트를 정해서 구동하는 것은 똑같습니다. 자, 원하는 포인트로 가시고요. 네, 여기를 A 포인트로 세팅을 해주시고 이제 B 포인트를 짐벌 위치를 이렇게 위쪽으로 올라가서 시작을 하는 걸로 할게요. 플러스를 누르시면 이렇게 첫 번째 포인트가 등록이 되고요.
자, 됐어요. 자, 이제 비디오 샷으로 가시고요. 스피드는 칠십 퍼센트 정도로 하고 스타트. 이렇게 슬라이더뿐만 아니라 짐벌의 tilt축, pan축, 롤축을 전부 움직여서 내가 원하는 moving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 이게 핫독 슬라이더 삼 점 영의 최대 강점이라고 할 수 있죠. 사용하면서 두 가지 아쉬운 점이 있었어요. 첫 번째는 짐벌과 연동 시에 속도 조절이 안 된다는 점입니다. 인 줄 알았습니다만 어, 오늘 업데이트 떠가지고 펌웨어 업데이트를 하니까 이 위빌에스도 이제 속도 조절이 가능한 옵션으로 바뀌었더라고요. 하, 또 제가 이걸 단점으로 꼽을 거 어떻게 알고 또 이렇게 <laughs> 업데이트를 해줬는지. 그리고 두 번째는 일정 속도 이상에서 모터 소음이 있다는 점입니다. 물론 슬라이더들이 최고 속도에서는 모터 소음이 어느 정도 발생합니다. 제가 테스트해본 바로는 오십 퍼센트까지는 정속 주행이 가능하고요. 오십일 퍼센트부터 모터 소음이 발생하더라고요. 헌데 일반적으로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를 가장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이 조금 아쉬웠습니다. 자, 오늘은 짐벌과 연동되는 핫독 슬라이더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유익한 영상 계속 받아보시길 원하시면 이 종모양의 알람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푸우작가였고요. 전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푸우작가 물러갑니다. 푸바!
Talking till the first light of dawn. Just like that, without no warning. It hit me so hard. Oh, I'm so sorry, girl, I didn't mean to. I didn't mean.